제 수업은 전통적으로 수업 시간에 질문과 토론을 강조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게 쉽지가 않더군요. 그런데 올해 이 학생 때문에 제 수업의 분위기가 많이 토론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1학년 김정아 학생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 영향으로 다른 학생들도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돼서 수업 분위기가 열띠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학생들에게 질문하고 토론하지 않으면 결석과 무엇이 다르냐고 엄포를 놨었거든요.
존경에 대한 욕구인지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인지 살짝 헷갈리는데, 저로 인해서 세상에서 이제 힘들게 살아간 사람들이 많은데 나로 인해서 힘들게 살아간 사람이 그 짐을 조금이라도 덜게 되는 삶을 살고 싶어요.
그래서 김정아를 제 수업에 이달의 학생으로 선정했습니다. 바로 옆 강의실에서는 외국 학생들이 수업을 받지만 글로벌 경영학과 1학년 마케팅 수업의 분위기는 외국 학생들의 분위기보다 훨씬 더 토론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이달의 학생 스토리였습니다.